원투를 해가지고 게임을 했을 때 리시브 되고 그 다음에 경기 안정감 있게 잘하긴 했어. 그 다음에 뭐 항공이야 꼭 그런 날이 있잖아. 어떤 날 범실이 많은 날 꼭 그런 날이 있어. 근데도 어제 대역전쇼가 나와서 잘했고 그 다음에 내 사랑 쓱 그자 분명히 재역전을 당하면서 흐름이 안 좋았는데 결국 쓱이 쓱 해줬지. 그러면서 우리는 잘 먹었고. 그러면 오늘 플랜은 뭐냐면 이게 지금 그래 어제도 이야기했듯이 오늘 느바가 컵 대회지만 이제 오늘하고 다음 주 수요일 이제 끝이야 컵 대회가. 그래서 이미 컵 대회를 올라간 팀이 있고 쉽게 말해서 휴스턴 그 다음에 골스 이 팀은 이미 올라갔고 그 다음에 각조의 1위 팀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두 개 팀 두 개 팀 해가지고 올라갈 수 있잖아. 그래서 1위를 해야 되는 팀, 그 다음에 2위를 노려볼 수 있는 팀, 그 다음에 뭐 컵 대회 상관없지만서도 뭐 이게 어차피 정규 시즌 포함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게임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는 팀, 요런 밸런스가 맞춰져 있는 날이고 그 다음에 오늘 5경기 있지. 와 이거 그냥 강승부 가지 말고 요거 한번 바가바가 한 달 말인데 그냥 바가바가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무슨 말인지 알아? 음? 그냥 강승부가 아니고 이거 한번 바가바가 한번 해야겠다. 이거 이게 지금 변수가 지금 없어 보이거든 내가 봤을 때. 그래서 미리 이야기하지만 모르겠다. 막날인데 다 박아버린다 이거. 됐지? 다 박아버린다. 아이고야 우리 홍바락이 어서 와라. 야 아이고야 이렇게 또 센스 있게 또 이렇게 또 아이고 패키지 포함해서 또 이렇게 또 아이고야 이렇게 또 저런 또 꾸준한 친구들이 또 있죠. 방장 분명히 선언했다. 올해 12월 달은 여러분들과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패키지 1600개와 아침 식사 보태봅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느바 방송 끝나고 <laughs> 저 오랜만에 육개장집 가서 밥 좀 먹어야겠다. 진짜로. 자, 그러면 느바부터 한번 가보입시다. 방장 플랜은 이거야. 이거 먹은 거, 그 다음에 왕금 플러스 5경기 여기다가 다 받고, 그 다음에 어제 쓱 먹은 까지 다 받고, 요 계획이야. 계획이야. 자, 느바로 한번 가보입시다. 재밌겠어 오늘 느바.
자,
지옥도 따라가는 바가바가데인 건준호 어서오고.
건준호 어서와라. 이틀 전만 하더라도 끝나, 아니 자꾸 어디 가는 게 아니고. 자, 첫 번째 경기 미네소타 대 클리퍼스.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클리퍼스가 지금 뭐야, 깨너드가 빠져있지만서도 뭐 파일도 빠져있지만서도 물론 어제 아래 골싱턴 상대로 뭐 경기를 잘했던 건 사실이지만, 근데 전체 지금 클리퍼스의 10경기 잘라보더라도 계속 잘해. 그 잘하고 있는 거는 이유는 딱 두 가지. 뭐 첫 번째 당연히 수비, 두 번째 하든이 정말 잘 조율을 해주고 있다. 그죠? 반대로 미네소타, 야, 속타라는 팀이 지금 주전이든 벤치든 딱히 부상자가 없어. 풀멤버야, 풀. 근데 이렇게 순위가 떨어지는 이유는 뭐다? 딱 한 가지지. 딱 한 가지. 뭐 원래 타운스 자리에 랜들이 들어오면서 어떤 현상이 벌어진다? 고베어도 사이즈는 좋지만 현대농구에 있어가지고 고베어가 그래 골밑에서의 수비는 좋지 밖에 나와서의 수비는 안 되는 인간이잖아. 근데 랜들은 이거 뭐하는 인간이야 여러분들아. 수비를 안 해. 그리고 또 뭐 못해. 그러다 보니까 이 바보 수비 둘이 있다 보니까 원래 미네소타라는 팀이 근 몇 년 동안 수비가 못한다 이런 팀은 아니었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돼버렸어? 그래, 이렇게 팀이 밸런스가 무너진 팀이 돼버린 거야. 어서 와라 007 대리야. 자, 그러면 오늘 이 경기가 컵대회라는 특수성이 있잖아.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얘네들이 속한 조가 어떻게 되고 있느냐면, 자, 이 클리퍼스가 1승 1패. 아니 없어. 밖에 누가 문을 두드려가지고 개새끼가 무슨 조용해라 이 말이다. 그거 아니죠 여러분들. 자, 클리퍼스가 1승 1패야 2조에. 그 다음에 이 미네소타가 1승 2패야. 근데 냉정하게 미네소타는 오늘 경기 다음 경기를 다 이기더라도 3승 2패가 되더라도 뭐가 안 되냐면 득실 마진이 이미 마이너스 14점이기 때문에 14점이기 때문에 2위를 노리기에도 좀 힘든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이게 아까도 얘기했듯이 정규 시즌이 포함되는 경기라서 뭐 오늘 뭐 컵 대회라서 버린다 이런 거는 전혀 없고, 근데 다시 경기 속으로 들어가 봤을 때 확실히 이 클리퍼스가 지금 역배를 받았잖아. 근데 오늘 이 경기에 있어서 끝까지 싸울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보여지는 게임. 그래서 이거 클리퍼스 프렌과 그 다음에 언더팀과 오버팀이 만난 입장이잖아. 근데 기준점이 이게 213.5요. 와, 그리고 이게 컵 대회라는 특성이 분명히 있는 게임인데 213.5요. 요거는 확실히 오버. 기준점 대비했을 때 오버로이. 자, 그 다음에 올랜도하고 브루클린. 일단 올랜도. 뱅케로의 공백은 뭐 이제 말할 필요가 없는 입장이죠. 최근 10경기 잘라봤을 때 주전이 뛰었을 때든 벤치가 뛰었을 때든 공수 밸런스가 너무 좋은 팀. 어제 아래 소하고 같은 경우에는 뭐 올랜도가 수비도 좋고 골밑도 좋은데 기본적으로 야투까지 폭발하다 보니까 그런 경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야, 이 브루클린아, 이거 무슨 일이고 이거. 야, 이거 무슨 일이고 브루클린. 지금 다 빠졌어. 아니 완전히 다 빠진 건 아니지만 팀에 있어서 1옵션, 2옵션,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슈레더까지 빠지다 보니까 그냥 팀에서 제일 중요하다는 자원들이 다 빠진 입장이야. 근데 브루클린이 최근에 경기를 보게 되면 뭐가 좋냐면 다른 게 아니야. 그냥 팀 전체적인 3점. 그러니까 핵심적인 에이스들이 빠져 있지만서도 팀의 이제 패턴적으로 해가지고 3점을 갈기는 게 너무 잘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브루클린이 올 시즌 전체 느바 팀들 따지고 보더라도 3점에 대한 수치가 베스트 5에 들어가는 팀이 브루클린입니다. 아씨. 그러니까 최근에 농구를 잘하는 거야, 여러분들아. 근데 그 3점이라는 게 들어갈 때도 있고 분명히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면 오늘 이 경기가 이제 컵 대회, 그 다음에 지금 뭐 어디 갔어? 양쪽이 속한 조에 있어가지고 올랜도는 2승, 그 다음에 브루클린은 1승 2패, 그 다음에 2조에 있어가지고 뉴욕이 2승이었는데 오늘 또 이겨버렸지, 뉴욕이 겨우. 그죠? 그래서 뉴욕이 지금 3승을 한 입장에서 지금 올랜도는 또 항상 여러분들아 어떤 팀이야? 전체적으로 팀에 있어가지고 그 선수들의 연령들이 낮은 팀 중에 하나잖아. 이것도 왜 중요하냐면 얘네들이 만약에 진짜 우승했을 때, 그리고 웃긴 거는 이번 컵대회 같은 경우는 우승팀 아니더라도 8강 이상만 들어가더라도 상금이 나온단 말이야. 상금, 머니, 돈. 그죠? 돈 싫어하는 인간이 누가 있어. 그죠? 그래서 오늘 이 경기는 올랜도가 질라고 해도 질 수가 없는 구조야. 뭐 경기 속으로 들어가더라도 지금 구조적으로도 질 수가 없는 게임. 그 다음에 또 뭐 경기 외적인 상황들도. 그죠? 그래서 이거 올랜도 승, 그 다음에 뭐 올랜도 마엔승, 그 다음에 기준 대비했을 때 오버. 근데 올랜도 승과 올랜도 마엔승 전부 다 그냥 활용시켜버려. 아, 딱 입 아프네 벌써부터. <clears throat> 질래도 질 수가 없다. 이거는 경기 내적인 상황, 경기 외적인 상황 모든 걸 다 포함했을 때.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더러운 소, 그 다음에 보스턴. 자, 더러운 소, 굳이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이 청개구리가 아니고 원래 그런 팀이죠. 수비 안에, 그 다음에 공격 템포 빨라. 근데 그 야투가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아, 그날 올랜도 전에 소도 야투가 나쁘지가 않았어. 나쁘지가 않았어. 근데 어디서 벌어진다? 미친 것들이 뭐 씨발 턴오버를 항공처럼 하루 종일 해놨는데 그 경기를 읽을 수가 있냐? 버튼처럼. 그죠? 반대로 보스턴 포르징기스까지 들어오다 보니까 팀이 주전이든 벤치든 뭐 밸런스가 너무 좋지. 포르징기스 나왔다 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없을 때랑 있을 때랑 어떤 부분들 공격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무조건 플러스제. 왜? 그냥 포르징기스는 뭐다? 그냥 앞에 놔둬놓고 그냥 갈겨버리지. 그죠? 그러니까 오늘 이 경기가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컵대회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뭐 지금 이 웃긴 게 소도 여러분들아 어떤 상황이야? 어? 야, 소도 컵대회에 2승 1패 그 조에 있어서, 그 다음에 이 조에 애틀도 2승 1패였는데 오늘 이기면서 3승 1패, 그 다음에 보스턴도 지금 2승 1패. 그러니까 이 조 같은 경우에는 애틀, 소, 보스턴, 둘 중 오늘 소하고 보스턴 만나니까 한 놈은 지겠지. 그자? 그러면 서로가 맞물린 입장이거든. 그래서 소도 오늘 이 경기에 있어서 포기할 생각이 전혀 없다. 마찬가지 보스턴도 오늘 이 경기에 전혀 포기할 생각이 없다. 그러면 양쪽이 붙었을 때 요거 70점 이상 나오는 쿼터는 무조건 나온다고 보고 이거 오버 갈겨버려. 아시겠죠? 이런 거는 기준점을 몇 점을 주더라도 오버 날 게임은 그냥 무조건 오버 난다고 보고 그냥 오버 갈겨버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디애나하고 디트데스. 자, 인디애나. 딴 거 없지? 뭐가? 우리 결혼 사신도 어서 오시고. 이 인디애나라는 팀이 지금 빠진 자원들이 있잖아. 네스 스미스, 뭐 네마드. 근데 기존에 또 메서린이라든지 뭐 시아캄, 터너, 그 다음에 할리버튼, 특히나 할리버튼이 시즌 초반보다 확실히 야투가 올라간 입장에서 좋은 경기를 할 수밖에 없는 팀이 이제 인디애나. 근데 지난번에 우리가 수치를 가지고도 이야기를 했잖아. 뭘? 인디애나가 올 시즌 화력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특히나 3점적인 부분에 있어서 작년보다 수치가 많이 떨어졌다. 그래서 무조건 뭐 인디애나 오버 본다 이런 팀 아니야 여러분들아. 그리고 세크도 마찬가지 이야기했듯이. 반대로 디트 좀 아쉽지? 뭐가? 디트라는 팀이 작년보다 성적을 잘 거둘 수 있었던 이유가 딱 두 가지잖아. 뭐 올 시즌 가세된 뭐 해리스라든지 그 다음에 또 누구야? 벤치에 누구야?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난다. 그런 보강된 자원들 플러스 그 다음에 얼라들이 성장한 거 플러스 그 다음에 뭐 작년보다 확실히 나아진 수치, 수비에 대한 수치 이런 것들이 좋았는데 팀의 에이스 커닝햄이 빠지다 보니까 최근에 경기력들이 좀 무기력했던 거는 사실이야. 근데 오늘 이 경기가 아까도 말했듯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컵대회가 이제 오늘하고 다음 주 수요일이 끝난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이 조에 밀워키가 3승. 근데 아직 확정은 아니고 그 다음에 이 조에 디트가 2승이야. 디트가 2승. 그 다음에 인디가 이미 2패야. 그래서 인디가 버리는 게임은 아니지만 오늘 내가 봤을 때 커닝햄하고 해리스 있잖아. 특히나 커닝햄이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 근데 커닝햄이 웬만하면 나올 것 같아. 왜? 지금 이미 컵대회에서 2승을 거둔 입장에 있어가지고 뭐 꼭 조 1위를 못하더라도 지금 득실 마진도 플러스 된 입장에서 이거 오늘 끝까지 해야 되는 게임. 그래서 저는 뭘로 가자? 디트. 아직 커닝햄이 안 나왔지만 내가 볼 때 나올 것 같아. 디트 프렌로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자, 마이애미하고 토론토. 일단 뭐 마이애미하고 토론토, 우리가 이제 토론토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뭐다? 계속적으로 시즌 초반에는 원래 이 팀이 탱킹을 하는 팀이 아니란 말이야, 올 시즌. 근데 부상자가 많았던 거고 결국 반스가 들어오다 보니까 나중에 지금 올 시즌 이 딕이 뭐 반스 없을 때 정말 잘해줬잖아, 백인 슈터. 근데 딕이 빠진 건 좀 아쉽긴 한데 결국 딕, 올리닉, 퀴클리 들어오면 이 토론토도 무시할 수 있는 전력이 아니야, 주전들 벤치들 했을 때. 근데 지금 이제 빠져있는 자원들이 있는 거는 분명하고, 반대로 마이애미 딴 거 없죠. 뭐 얘네들의 야투적인 부분들 최근에 뭐 로빈슨이라든지 그 다음에 나머지 히로라든지 다 잘해주고 있잖아. 근데 요게 이 컵 대회 기본적으로 이 조가 어떻게 되고 있냐면 마이애미가 1승 2패, 토론토가 2패. 냉정하게 둘 다 뭐 전경기를 이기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야. 상황은 아닌데 뭐랄까 그냥 이 마이애미가 홈 쪽으로 돌아온 입장에서 일반승은 딴다고 보고 그 다음에 뭐 기준점 대비했을 때 오버 따고 딱 이런 느낌으로만 가자, 이 경기는. 아시겠죠? 그래서 마이애미 승과 딱 오버만 따자. 자, 그 다음에 레이커스 대 오클데스. 요 경기 좀 재밌겠어. 왜 재밌겠느냐? 일단 지금 이 조에 돌아가는 상황, 조에 돌아가는 상황이 중요해. 그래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야, 여러분들아. 왜? 오늘 내일 하면 컵 대회가 끝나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계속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자, 2조 같은 경우에는 이미 휴스턴이 확정을 지었어. 3승으로. 미안. 2조가 아니다. 미안. 이거 큰일 날 뻔했다. 다른 데 잘못 봤다. 아니, 이거 잘못 봤다. 자, 다시. 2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황이냐면, 피닉스가 2승 1패. 그 다음에 레이커스가 2승 1패. 그 다음에 세크가 또 2승 1패. 아, 세크가 아니고, 아, 뭐야, 씨. 아, 세난. 그 다음에 오클이 1승 1패. 이런 상황이란 말이야. 그래서 레이커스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알겠지만 전년도 컵대회 챔피언이잖아. 그리고 르비라는 인간은 어떤 인간이야? 이런 그 챔피언 따내는 거, 그 다음에 이 그거 뭐라 하노? 이런 반지 따내는 거 있어서 미친 인간 중에 한 명이고, 그 다음에 레이커스가 작년에 비해서 지금 가장 달라진 점이 뭐, 레이커스라는 팀은 근 한 3년 4년 동안 어떤 현상이야? 다른 팀들에 비해서 3점이 약한 팀이었잖아. 근데 올 시즌은 어떻게 돼? 이 크넥트라는 인간, 와, 어제도 그랬지만 어제 아래 경기 3쿼터 크넥트 쇼 보면서 미치는 거 알았다. 와, 탐슨 빙의한 줄. 계속 3점 밀어주는데 그 45도 각도에서 3점 계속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지금 리버스, 크넥트, 그 다음에 러셀 이런 자원들이 전부 다 어떻게 해주고 있어? 3점에 대한 수치를 계속 올려주고 있는 입장이고, 반대로 OKC도 오늘 이 경기를 버릴 생각은 없지. 하지만 뭐가 문제다? 그래, 하르헨슈타인이 들어와서 확실히 아예 그 골밑이 없었을 때에 수비가 무너졌을 때의 상황과는 다른 팀은 돼버렸어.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이 홈그레가 분명히 필요한 입장이야. 왜? 갈매기를 제어를 해야 되는데 확실히 하른슈타인이 사이즈는 좋긴 하지만 키는 이 옆에 가로적인 부분에 있어서 갈매기 쪽에 많이 밀리는 입장이잖아. 그래서 나는 이 경기가 거의 동배 수준의 게임, 쉽게 말해서 어제 습과 가스와의 경기, 이런 경기이긴 한데 확실히 레이커스가 오늘 이 경기에 있어서 동기부여, 물론 오클 동기부여 있는 거는 상황이지만 오늘 확실히 챔피언적인 부분들 요구했을 때 레이커스 승으로 갑시다. 아시겠죠? 레이커스 승. 그 다음에 오늘 이 포틀하고 세크인데 요거 간단하게 얘기하자. 왜 시간대도 좀 그렇고 뭐 시간대 아니더라도 별로 많이 건드리고 싶지 않는 그런 게임. 왜 그러냐면 우리가 세크 이야기 했잖아. 뭐 지난 경기 드로잔이 빠지면서 오히려 나는 더 잘 될 수도 있다고 했지. 그죠? 드로잔이 빠지면서. 그러면서 지난 경기 드로잔이 빠졌지만 몽크가 더 잘해주면서, 그죠? 경기를 잘했고, 그 다음에 더 thank you다. 더 thank you 상관없다. 근데 뭐 결장자 빠졌나? 있어봐라. 더 thank you다. 역배로 바뀔 게임은 아닌데.
더 thank you다 여러분들아. 전혀 그 정배역배 의미가 없습니다요. 야, 잠깐만. 역배로 빠지면서 풀이 3.5 풀이라고? 잠깐만 좀 체크 좀 해볼게. 이렇게 바뀔 게임이 아닌데 내가 결장자 떴나? 응? 왜? 잠깐만. 아, 갈매기는 아직 나 거의 나올 확률이 높지 오늘 같은 날. 아직 결장자가 확실히 안 떴는데 오클 쪽으로 이렇게 많이 빠진다고. 잠깐 해외배당 좀 체크해볼게. 레이커스 경기 중요해서 그러는 거야. 아, 이미 좀 해외 쪽이 많이 빠져서 배트맨도 자연스럽게 따라간 거네. 근데 지금 갈매기가 아직 확정이 안 됐는데, 아니 그 명큐리야 모르면 좀 닥쳐라. 배당이 빠져서 그거 뭐야 현지에서 그런 게 아니고 아직 확정이 안 났기 때문에 좀 모르면 좀 닥치고, 그거를 네 스스로 빠지지도 않았는데 배당이 그 떨어진다고 해서 그렇게 예측할 필요가 없어요. 느바 장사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방장이. 이게 지금 왜 그러냐면 애초부터 지금 오클 쪽으로 좀 배당이 좀 많이 빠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국내도 이렇게 빠진 건데, 요거 뭐랄까 레이커스 승을 말고 우리는 요거 풀로 가자. 풀. 아시겠죠? 올해는 더 좋다고 본다. 레이커스 풀 가자. 풀. 아시겠죠? 만약에 갈매기가 빠졌으면 해외배당이 한 1.5까지는 떨어져야지. 1.6대로 형성되는 게 아니고, 지금 만약에 해외배당이 한 1.5, 1.5까지 떨어졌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박영도 예상할 수 있지. 뭐라고? 야, 이 갈매기 빠지겠는데 이렇게 예상할 수도 있겠는데, 지금 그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시적으로 오클 쪽으로 몰려서 그래. 아시겠죠? 됐죠? 정리됐다. 레이커스 풀 가면 된다 여러분들아. 그리고 갈매기 놓을 거라고 나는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만회하더라도 갈매기가 안 나온다? 그럼 기준점 한 5.5, 한 6.5까지 오를 거거든. 6.5. 그럼 6.5도 나는 름 믿고 간다는 주의야. 됐죠? 정리됐나요, 그거 여러분들아? 이 경기. 정리됐어요. 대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아. 아시겠죠? 그리고 자, 아까 이야기했던 거 세크하고 포틀 같은 경우에 요거 뭐랄까 이 포틀이라는 팀이 그랜트 하나 빠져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뛸 수 있는 자원들이 다 있고, 그래서 약간 좀 청개구리 같은 느낌이잖아. 그래서 오늘 이 경기 굳이 많은 경기를 갈 수 있는 그런 게임도 아니고, 그 다음 배당이 또 많이 빠졌네. 그래서 요거 그냥 포틀 프렘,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했을 때 컵 대회고 뭐고 하네, 기준점이 더 올랐잖아. 양쪽 생각했을 때 오버 날 수 있는 팀들이 아닌 입장. 그래서 이거 언더 요렇게만 딱 봅시다. 보틀 프렘과 언더. 그래서 오늘 느바 여러분들아, 딱 요렇게 스타트를 하고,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거 오늘 달의 막날이지만 그냥 다 박아버리고 <laughs> 언제 온다? 11시에 바로 올게요. 됐죠? 질문. 질문. 오늘 느바 같은 경우에는 주력도 괜찮고 메인부도 괜찮고 마이 올랜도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경기 내적으로도 경기 외적으로도 이건 질 수가 없는 게임. 이거 지면 진짜 이거 느바 내가 보는 눈이 더럽게 없다는 거겠지. <laughs> 그 나중에 얘기하자. 미네 아까 다 했다. 그 여러분들아 했던 이야기 또 물어보지 말고. 미네 했다. 그 늦게 오신 분들은 유튜브 보시고, 저는 나중에 올게요. 올랜도 승 변수 없다 여러분들아. 올랜도 승 변수 없고, 저는 언제 온다? 11시에 오겠습니다. 11시에. 아시겠죠? 에이? 이따 보입시다 여러분들아. 안녕. 아, 우리 홍발에서 밥 먹고 올게. 진짜로. 잘 먹고 올게.